마리아의 가족 파티에서 벌어진 사건은 그녀의 삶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으며 이 일은 그녀와 주변 사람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콘서트를 마치고 가족과 소박한 시간을 보내려던 계획은 어머니의 예상치 못한 등장으로 인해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사람들이 함께 모이는 시간을 오랫동안 꿈꿔왔고 그 순간이 마침내 찾아왔지만 그저 즐겁기만 한 시간은 아니었습니다. 어머니가 파티에 깜짝 등장했을 때 아버지는 크게 당황했습니다. 그가 오랜 기간 억눌러왔던 감정들이 순간적으로 표출되었고 당혹스러움과 화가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이혼 후 그들은 서로를 완전히 다른 삶 속에 묻어두고 살아왔기에 이 예상치 못한 재회는 두 사람 모두에게 감정적으로 복잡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마리아는 당황하지 않고 부모님을 지켜보며 침착하게 상황을 정리하려고 애썼습니다. 마리아는 어머니를 초대했으나 아버지에게는 미리 알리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그녀는 부모님이 비록 이혼했지만 그들 모두를 사랑했고 두 사람이 다시 화해하길 바라는 마음이 컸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는 그동안 부모님을 따로 만나며 둘 다에게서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동시에 이별 후에도 가족으로서의 유대감을 잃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이번 파티를 계기로 부모님이 다시 한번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갈등을 해소하는 기회가 되길 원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버지가 어머니를 마주한 채 화를 내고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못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차츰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그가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어머니에게 그릇을 가져다주며 다정한 모습을 보였을 때 마리아는 가슴 깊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버지는 딸을 위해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이 자리를 편안하게 만들기로 결정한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 순간은 마리아에게 있어 부모님이 비록 헤어진 사이일지라도 여전히 자신을 위해 힘을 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파티가 진행되면서 분위기는 점차 밝아졌습니다. 마리아의 어머니는 준비해온 음식을 꺼내며 모두가 함께하는 시간을 즐길 수 있도록 분위기를 이끌어갔습니다. 마리아는 어머니의 손맛을 칭찬하며 즐겁게 음식을 먹었고 그동안의 근심을 잊은 채로 가족과 함께한 순간을 온전히 만끽했습니다. 어머니 역시 마리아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며 그녀에게 따뜻한 미소를 보냈습니다. 이 자리에서 어머니는 처음으로 자신의 재혼 계획을 조심스럽게 꺼냈습니다. 마리아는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으며 놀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머니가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랐고 재혼이 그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면 무엇이든 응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에 어머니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딸의 성숙한 태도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어머니는 이혼 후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홀로 마리아를 키우면서도 자신의 삶을 되돌아볼 겨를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딸이 성장하고 자신의 삶을 다시 찾을 수 있게 된 지금, 어머니는 새로운 시작을 할 준비가 된 것이었습니다. 마리아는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와 함께 겪었던 수많은 시간들을 떠올리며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어머니는 언제나 그녀에게 지지를 보내주었고 힘들고 지칠 때마다 곁에서 격려해 주었습니다. 어머니가 홀로 딸을 키우며 얼마나 많은 희생을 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쏟았는지를 알았기에 마리아는 어머니가 어떤 결정을 하든 존중하고 지지하기로 결심한 것이었습니다. 이날 마리아는 어머니와 헤어지기 전에 어떻게 변하든 언제나 어머니 곁에 있을게요 라고 속삭였습니다. 이 말은 어머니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두 사람은 서로의 눈빛을 통해 깊은 유대감을 나눴습니다. 그날 밤 마리아는 비로소 부모님과의 복잡한 감정들이 조금씩 해소되는 것을 느꼈고 이 경험이 그녀를 한층 더 성숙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마리아의 삶에는 여전히 어려움이 남아 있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마리아가 출연한 별표 별표 TV 조선 미스트롯 이 별표 별표에서의 출연료를 받지 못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프로그램에 헌신했음에도 불구하고 공정한 대우를 받지 못한 사실에 격분했고 프로그램 제작진을 향한 비판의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특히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노력한 마리아가 대우받지 못한 것은 많은 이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팬들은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마리아를 응원하며 어린 연예인들이 제대로 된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들은 마리아가 공정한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제작진이 책임을 지고 투명한 절차를 밟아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이러한 논란이 확산되자 마리아의 소속사는 곧바로 성명을 발표하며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지만 팬들의 불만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마리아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연예계에서 활동하는 어린 연예인들의 권리 보호에 대한 중요한 논의를 촉발시켰습니다. 팬들은 마리아뿐만 아니라 모든 어린 아티스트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고 공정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지지를 보낼 것을 약속했습니다. 마리아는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그녀는 가족과의 깊은 유대감 속에서 성장했고 그 사랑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계속해서 이어갈 것입니다. 그녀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의 사랑이며 그 사랑은 그녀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지탱해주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마리아의 이야기는 단순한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서 가족과 사랑에 대한 깊은 감동을 전해줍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성숙함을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인간애와 가족애를 깨닫게 하는 중요한 인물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마리아가 어떤 길을 걸어갈지 그녀의 여정에 대한 기대는 더욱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